박보성과 권기한입니다.
거의 지금 모든 선수들이 지금 세 번째 판까지 가는 아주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딱 한 대결 빼고는 다 모두 지금 예, 세 판씩 하고 있는데, 아, 두 대결이었군요. 아무튼 자, 이 마지막 승부 박보성과 권기한. 박보성이 승리하면 영신고는 우승, 권기한이 승리하면 일곱 번째 판까지 갈 수 있는 용마고 갑니다. 세 번째 판.
자, 팔을 뺐고요. 또 한번 장기전의 형태에서 이제 변칙 기술을 시도하려는 것 같습니다. 박보성 선수.
예.
아, 아무래도 이 권기한 선수가 본인보다 십 킬로그램 많이 나가기 때문에 정면 승부를 계속해서 피하면서 네, 또 한번 이제 빙글빙글 돌면서 기회를 보고 있죠.
음.
발목 잡기가 네.
자, 잡히다가 자, 빠져나왔고요.
자, 발목 잡기 실패했고요.
예. 아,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두 선수. 자, 밀어보는데
자, 쉽지 않죠. 지금 또 이번 경기 승부가 나지 않는다면 아, 목을 감았어요, 권기한.
당겨보고, 예. 자, 그렇죠. 아하. 자, 갇힌 느낌인데요.
네. 자, 이제 밑으로 깔렸는데요, 박보성 선수.
어, 그쵸.
이러면 이제 체력 소모가 급격하게 이제 심해지게 되죠.
예. 자, 청사파 박보성은 또 심지어 또 체중도 더 적고요. 이십 초 안쪽.
네, 아, 빠져나왔습니다.
어, 나왔어요.
자, 뒷무릎 빠졌고요.
빠져나와서.
자, 이제 십오 초 남았는데 어느 선수가 팔을 먼저 뺐을지, 경고가 누구에게 주어질지.
예. 자, 첫 판 연장 갔던 두 선수인데 지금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자, 어깨 걸어치기.
삼 초, 이 초, 삼 초에서 멈췄고요.
네. 자, 발목 잡기 성공합니다.
야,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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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뜨립니다.
버저비터.
박보성의 승리, 그리고 대구 영신고의 우승입니다.
자, 지금 정, 마산용마고등학교 정진환 감독이 뛰쳐나왔어요.
예.
경기 시간이 다 지나간 다음에 승부가 난 거 아니냐, 이렇게 본부석에 지금 얘기를 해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이종민 주심은
아, 예. 네. 자, 청사파 박보성의 승리 일단 선언을 했었고, 예.
박보성의 승리를 선언을 했습니다. 네.
거의 시간이 다, 다 떨어질 때쯤에 뭐 나온 어, 승부였긴 했는데요.
네, 정진환 감독의 이 신청은 받아들여지지 않았는데요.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은 마지막에 이 박보성 선수가 뒷무릎을 잡았어요.
예. 네.
그리고 넘어가는 과정에서 시계가 정지가 됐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승부가 인정이 됩니다.
어. 아, 그렇군요.
네, 지금 이 부분이죠.
여기서 어, 이미
이 부분에서 넘어지는 과정에 여기서 시간이 멈췄더라고 하더라도 저 부분은 네, 승부로 인정이 됩니다.
음, 승부로 인정이 되면서 자, 우승을 확정짓는 순간 대구 영신고 시즌 두 번째 우승을 또 차지하게 되는군요.
아, 네, 정진환 감독 지금 많이 아쉽겠는데요. 이 부분 하, 정말 이 드라마틱한 <laughs> 버저비터를 아, 박보성이 만들어냅니다.
음. 야, 박보성이 만들었습니다. 야, 그야말로 버저비터입니다. 와.
네.